안녕하세요. 이십삼 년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 오늘은 그 테슬라 모델 쓰리하고 모델 Y에 적용이 가능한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 제가 이제 사용해 보면서 많이 편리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요거 찍어서 좀 올려드리고 더 많은 분들이 뭐 이 제품 홍보를 하는 건 아니고요. 이런 제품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설치해서 쓰시면 조금 더 속도를 확인하신다든지 할 때 이렇게 고개를 우측으로 약간 돌려서 이렇게 요 모니터를 보실 수도 있지만 그냥 순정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정면을 계속 보면서 주시하면서 지금 현재 내가 몇 킬로로 달리고 있는지 확인을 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요거는 중앙 콘솔 박스 뒤에 쪽에 그 jack by jack으로 연결하는 제품이고요. 뭐 설치는 간단하게 했습니다. 운전석 밑으로 해서 운전석 그 사이드 쪽으로 해서 배선을 뺐고요. 요 대시보드 위에 올려놓는 제품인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앞에 저 검은색 부분 그쪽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약간 홈을 팠어요. 홈을 팠고 제가 다이소에서 자주 buy할 때 쓰는 검은색 스티로폼을 사다가 요 높이처럼 이렇게 막, 막는 가림막을 하나 만들었고요. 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그 디스플레이 기계가 보이질 않아요. 예, 그래서 큰 이질감 없이 이렇게 운전석에서 앉아서 봤을 때는 그냥 정말 유리에 이렇게 속도가 나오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제품이라서 예, 만족하게 사용하고 있고요. 지금은 그 강변북로 구리 방향으로 예, 자율주행 세팅해 놓고 네, 이렇게 정면 응시하면서 보고 있고요. 속도는 규정 속도 맞춰 놨습니다. 네, 근데 이 제품이 저희가 요 가는 길에 터널이 있으면 참 좋은데 그 가는 길 안에 터널이 없어요. 근데 터널에 들어가면 지금 요 밝기에서 어두워집니다. 그래서 이제 저게 이렇게 너무 눈부시지 않게끔 네, 그래서 조도를 맞춰주는 거예요. 그러다가 터널이 다시 지나게 되면 다시 이제 색깔이 이제 밝아지면서 이렇게 외부에 나왔을 때도 그 시-, 시인성이 이제 잘 된다는 거, 네, 그런 제품이에요. 가격대는 지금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한 일 년 정도 사용하면서 크게 이렇게 막 부족했었던 게 없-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속도는 jack by jack으로 연결되는 거라 정확하게 테슬라 모니터에 나오는 속도하고 저 앞에 화면에 비춰지는 속도가 동일한 속도입니다. 네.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요. 그 이제 드라이브일 때 D로 표시가 되고, 이제 정지했을 때 그 도어를 열었을 때는 도어가 열린 표시도 나오고요. 네. 그 다음에 그 회생제동 할 때 회생제동이 되고 있다라는 표시도 나오고, 근데 지금은 오늘 교통이 원활하기 때문에 지금 뭐 한 팔십오 킬로미터 이렇게 딱 해놓고 달리는 거에 맞춰서 잘 가고 있습니다. 방금 카카오가 그냥 앞으로 확 들어왔네요. 네. 저렇게 운전을 하면, 네. 그래도 이 테슬라 자율주행이 좋은 거는 이렇게 들어와도 이 간격 맞춰서, 예, 운전자가 불안하지 않게끔 딱 맞춰서 세팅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율주행도 크게 이렇게 불안하지 않고 어디 장거리 가거나 할 때 요거 켜놓고 가면은 상당히 무릎이나, 예, 발목의 그 피로도가 덜한 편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일 년 정도 타고 있는데 모델 Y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계속 제가 가족들이랑 같이 타게 될 차일 것 같습니다. 한동안 뭐 큰 변화가 없는 이상, 예, 다른 차를 바꿀 계획이 없습니다. 이 차 너무 지금 만족하게 타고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오늘 제가 사용하고 있었던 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. 이 제품은 뭐 다음이나 네이버 이런 데에서 그 테슬라 전용 헤드업 디스플레이 치면 나올 거예요. 근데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원래는 상단에 요, 요 정도까지는 이렇게 노출이 돼야지 돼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운전석 포지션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안 보이게끔 약간의 홈을 파서 아래로 이제 매립시키듯이 이제 내려 넣었고, 그 넣은 것을 저 높이만큼의 스티로폼으로 가렸기 때문에 운전석 포지션에서 봤을 때는 그 제품이 이렇게 보이진 않습니다. 네. 이렇게 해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, 네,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